자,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뭐냐면 공허의 황무지에서 꼼수? 이거 근데 이거 꼼수라고 하기 좀 그런데 뭔가 하나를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새로 찾은 방법은 언제 쓰는 거냐면 브레스 패턴, 주시 패턴이라 그래야 되나? 주시를 걸고 브레스를 쏘는 그 패턴 때에 사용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냐면 브레스 패턴이 딱 되면은 이 보스 주변에 이 원 안쪽에 균열이 막 생겨요. 그 사람 주변에 공포 원이 생기기 전까지는 바닥 균열이 작동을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런데 여기에서 특이한 점이 뭐냐면 여기 외곽에 기존에 있던 바닥 균열들 있죠. 얘네들도 작동을 안 해요. 그래서 이 공포원이 생기기 전에 밖으로 나가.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올 때는 균열이 작동을 하고 있으니까 활공으로 들어오는 그런 방법입니다. 그래서 이 방법을 사용해도 되는 경우가 누구냐면 일단 주시자가 나가면 안 돼요. 주시자가 나가면 탱커가 뭐 주시자 역할을 하면 되긴 하지만 그럼 너무 복잡해지니까 내 머리 위에 주시가 떠 있으면은 이 방법을 쓰면 안 됩니다. 그리고 탱커도 쓰면 안 돼요. 바깥으로 나가면 전투가 종료가 됐다는 판정이기 때문에 어그로가 초기화가 돼요. 그래서 주시자거나 탱커거나 이 두 사람만 아니면은 어, 누구나 쓸 수 있다. 일단 이 방법 한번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주시. 자, 이제 주시가 나왔죠? 주시 패턴인데 여기 균열 보이시죠? 여기 균열? 균열을 그냥 지나갑니다.
이, 삼, 사.
공포원이 생기기 전까지는. 근데 지금 공포원도 안 생겼네요. 그러고 보니까. 이렇게 나갔다가 안에 이제 사람들 하는 거 구경해. 구경해.
이제 들어가면
구경 좀 하다가, 근데 이렇게 빨리 들어가면은 저 브레스 맞는데 안 맞았네 방금?
들어가도 됩니다.
어. 아무튼 저 브레스에 맞거나, 이게 이 방법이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저 들어오는 타이밍을 잘못 들어오면 브레스에 맞아 죽거나, 아니면 좀만 늦게 들어오면은 경로 공격에 맞거나, 그거보다 늦게 들어오는 거는 안전하게 들어올 수는 있는데 그럼 딜 로스가 너무 크니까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 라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고요. 제가 이렇게 나갔다가 들어오는 이 영상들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여러 개 짜집기 해가지고 지금 이 영상 뒤편에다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들어오면 어떤 이득이 있느냐 보면은 이 안쪽에 아군들 이렇게 위치하고 있잖아요. 지금은 한 명이 줄었지만 아무튼 한 명이 줄어듦으로써 교통 혼잡이 덜 발생을 하는 거예요. 그게 끝입니다. 그닥 이득이 없어. 그냥 교통 혼잡 좀 덜하다? 그래서 이거를 정규 공략에다가 넣을 수 있느냐? 아니요, 없어요. 이 방법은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지 이게 공략으로서의 가치는 전혀 없다. 왜냐면 이 방법을 지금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브레스가 나오는 타임을 정확하게 알고 바로 뛰어서 저 바깥으로 나가야 된단 말이야. 조금만 늦으면 밖에 원 밟아요. 바닥 균열을 밟아버려. 조금만 늦어도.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면 굳이 바깥으로 이렇게 나갈 필요가 없어. 그냥 하면 돼요. 빡숙이라서. 괜히 위험성만 초래하고, 제가 말했잖아. 하, 안 하던 거 하니까 이렇게 브레스, 브레스에 맞거나 아니면 좀만 늦게 들어오면 뭐 경로 스킬 맞아가지고 오히려 조져. 안 쓰는 게 더 이득이에요. 근데 그냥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엔씨 직원분들은 이걸 보면은 수정을 해야 되겠지. 왜? 이거는 예상치 못했을 수도 있어. 아무튼 이런 게 있는데, 아, 수정 안 할 수도 있겠어요. 그닥 이득이 없어서. 이 방법을 쓴다고 그닥 이득은 없어. 하지만 아무튼 버그잖아. 바닥 균열이 이때 외곽 것까지 작동을 안 한다? 이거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이 내용에 대해서 오늘 실험을 했고 이렇게 성공까지 한 내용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궁금하시면 한번 해보세요. 패치돼서 없어지기 전까지는 가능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해보셔라. 근데 괜히 해보다가 그 파티 조지면은 그건 제 책임 아닙니다. 오케이, 이번 영상 여기까지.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추가적인 의견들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남겨주시면은 다음 영상 만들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
사 번 시작이에요.
오케이, 이거, 이거 해보려고 한 거거든요.
실험 되셨나요? 됐나요?
오케이, 성공.
한 번에?
예.
떤다.
네. 바로 나가. <laughs>
아이고, 나 때문에 공포
아,
누구 죽으셨네?
걸리셨다.
샤.
이, 삼, 사.
둘. 이제 들어가면 되겠지?
네, 들어가도 됩니다. 패링. 짝수예요. 삼, 사, 오.
이렇게 한 명이 빠져주면은 공간이 넓어지니까.
어, 진짜 넓어지네. 짝수예요. 괜찮아요.
음, 나 나갈 거야. 오, 다행이다.
어, 위험했다.
어,
어라?
누구 죽으셨어?
<laughs> 바닥 밟고 죽었어요.
저런.
개피라서.
아, 와, 와. 저렇게 나오면 원래 빠진다고요?
어허.
어, 저게 되네.
이게 된다잉.
응, 밟았어.
어, 근데 지금 구 하나,
어, 나 패리 못해!
구 하나 덜 깨졌어요.
난창이 완전 가까이 붙어주셔야 되는데.
어,
스택을 못 붙였구나. 자, 리리리리.
아니, 피가 없어.
왜요? 어?
응.
피가 왜? 자, 삼 번 시작.
음.
아, 또 밟았어. 이런.
아하.
삼 번 안 깨졌어요?
에?
아플 거예요.
어,
으쌰, 으쌰.
사 번 시작.
어, 누구 죽으셨다.
음.
응?
빠지세요.
유후.
자, 일, 이, 삼이에요. 일, 이, 삼.
뜨뜨뜨.
현인 조금만 앞으로. 오케이. 빠져요. 자, 삼, 사, 오, 삼, 사, 오, 삼, 사, 오. 천천히. 난창님, 오케이, 오케이.
어.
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오, 좋아.
<laughs> 주경님, 나 방금 공포 걸라 그랬다.
어, 방금, 아니, 이게 지금 제가 브레스 맞을 뻔했어. 네.
어.
빠지세요. 자, 삼 번 시작이에요.
뭐.
네.
에헤.
아니, 안 보여. 안 보여.
<laughs> 변태 웃음 나왔다.
<laughs>
<laughs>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어? 누구 좋아하는데?
어?
어, 난창이 왜 죽으셨지?
패링? 자, 빠지세요. 오케이. 좋습니다.
야이씨.
아이고. 죄송해요. 정시 교통사고 났어요. 이동 패링.
아, 조졌다. 안 돼.
자, 짝수.
어?
아이고.
어?
아이고.
아이고, 내가 스택 있어였구나.
자, 리 갈게요, 리, 리, 리.
아, 체크 못했다.
아, 저도 딱 보니까 페르님이 이십칠, 이십팔인 거야.
음.
<laughs>
<laughs> 아, 망했다. 빠지세요. 좋습니다. 자, 일, 이, 삼이에요, 일, 이, 삼.
음흠. 어. 음흠.
페르님 안 오셨어도 됐으세요.
음.
페링. 자, 홀스예요, 홀스.
어라? 어, 어라? 어라?
좋습니다. 왜 그러세요?
응?
설마 못 들어오시는 거?
어, 들어왔습니다.
빠지세요. 자, 이, 삼, 사예요. 이, 삼, 사. 이, 삼, 사. 오케이, 좋습니다. 좋아요.
음.
이동 패링. 자, 홀수입니다. 좋아요. 자, 오십일 퍼센트.
음.
자, 일 번 시작이에요.
음.
좋습니다.
음.
이동 패링. 이게 두 번이에요.